최근 논란이 돼서 뉴스에 나온 가게들처럼 꼭 특별한 계기가 있어야만 망한다고 대부분 생각하시는데요. 절대 아닙니다. 망하는 가게의 95%는 오히려 아무 일 없이 조용히 손님이 줄어들다가 망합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사장님 본인은 왜 망했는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가게를 망하게 할 최악의 행동 5가지. 내 가게는 괜찮은지 오늘 영상 보시면서 지금부터 함께 점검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이룸씨입니다. 장사도 잘 되는 것 같던 가게가 어느 날 보니 사라져버린 경우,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실 텐데요. 번화가와 상업지역에서 10년 넘게 장사하다 보니 디저트 가게, 식당, 미용실 등등 수많은 가게가 망하는 걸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망한 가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사소해 보여도 결국 가게의 운명을 바꾸는 최악의 행동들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장사 망하게 하는 최악의 행동 5가지 알아보겠습니다. 문은 열었나요? 운영의 기본을 지키지 않는다. 장사는 손님에게 신뢰를 얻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운영 시간은 손님과 반드시 지켜야 할 약속입니다. 그런데 의외로 많은 사장님들이 영업시간을 마음대로 바꿉니다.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 있는데요. 네이버 플레이스에서는 영업을 한다고 해서 찾아갔는데 도착해보니 쉬는 날이라던가 영업 시작 시간이 지났는데도 문을 열지 않은 경우가 꽤 있었습니다. 심지어 당일에 인스타그램 공지로만 휴무를 알리는 디저트 가게도 정말 많았습니다. 결국 그런 업체는 얼마 가지 않아 폐업을 했습니다. 처음엔 9시 오픈을 하다가 그 다음엔 9시 30분, 그 다음엔 오전 10시, 그 다음엔 11시 이렇게 반복이 되면 고객을 놓치는 문제가 아니라 신뢰가 아예 깨지기 때문에 고객은 그 가게를 외면하게 됩니다. 또 하나, 이런 운영의 기본 중 지켜지지 않는 것이 또 있습니다. 매장 앞이나 옆 골목에서 유니폼이나 위생복을 입고 담배를 피우는 직원 사장님들, 제발 그것 좀 하지 마세요. 담배를 피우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적어도 잠재 고객의 눈이 있는 곳에서는 피우지 말라는 뜻입니다. 담배를 피우고 나서 침까지 뱉고 다시 매장에 들어가는 것을 보면서 손님들은 과연 그 가게에서 음식을 먹고 싶을까요? 2. 고객을 돈으로 본다. 장사가 익숙해질수록 어떤 사장님들은 손님을 돈으로만 봅니다. 적게 주문하면 눈치 주고 쿠폰 쓰면 싫어하고 많이 시켜야 좋은 손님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손님은 감정이 있는 사람입니다. 기분이 상하면 다시는 오지 않습니다. 최근 여수의 한 식당 사례를 보셨을 겁니다. 영상으로 퍼지면서 큰 논란이 됐고 결국 해당 식당은 여론의 뭇매를 맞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사건에 분노했던 것은 손님을 돈으로만 취급했다는 것도 한몫했습니다. 아무리 돈이 오가는 장사라고는 하지만 결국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일이기 때문에 고객을 진심으로 대하면 매출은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3. 고객의 피드백, 리뷰를 체크하지 않는다. 요즘은 손님이 불만을 직접 말하기보다는 리뷰로 남깁니다. 네이버 플레이스나 배달앱에 좋지 않은 리뷰가 올라오면 당연히 기분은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리뷰를 아예 체크하지 않거나 안 좋은 리뷰에 대해서는 무시를 해버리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심지어 모든 리뷰의 댓글을 다 똑같이 다는 사장님들도 있습니다. 물론 억울하거나 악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저도 겪어봐서 그 심정 정말 이해해요. 하지만 손님들의 리뷰는 가게의 문제점을 알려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2025년도에 발간된 음식점 경영의 기술이라는 책에 따르면 고객들이 남긴 리뷰를 통해서 서비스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즉, 긍정적인 리뷰는 고객이 만족한 부분을 알 수 있는 기회가 되고, 부정적인 리뷰는 문제를 인식하고 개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것이죠. 게다가 부정적인 리뷰에 진지하게 고민하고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보여주면 오히려 다른 고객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주기도 합니다. 특히 장사가 잘 되는 사장님들은 매일매일 리뷰 체크하는 것으로 하루의 일과를 마무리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다소 불편한 리뷰라도 내 매장을 위해 고객의 마음으로 검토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4. 변해버린 사장의 태도. 장사가 잘 되는 가게 사장님들은 직원보다 일찍 나와서 오픈 준비를 하고 영업이 끝난 뒤에도 다음날을 위해 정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몸을 갈아서 새벽부터 마감까지 사장이 다 해야 한다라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장의 마음가짐입니다. 망하는 가게는 사장들의 태도부터가 다릅니다. 나는 사장이니까 라는 생각에 늦게 출근하고 직원에게 모든 일을 맡깁니다. 오픈부터 마감까지, 심지어 재료 발주도 모두 맡겨버리고 재고 정산을 아예 안 하기도 합니다. 여기에 한술 더 떠서 아, 이제 나도 사장인데 하면서 외제차를 사고 지인들과 골프치고 여행 다니느라 가게에 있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제대로 된 책임자 없이 직원들끼리만 일하는 가게는 당연히 서서히 무너지게 됩니다. 정말로 가게는 사장님의 거울입니다. 사장님이 게으른 만큼 가게는 엉망이 되고요. 반대로 사장님이 부지런하고 열정적일수록 가게는 활기차고 손님이 끊이지 않는 곳이 됩니다. 5. 정확한 매출 정산을 하지 않는다. 마지막으로 정말 많은 사장님들이 놓치는 부분입니다. 바로 정확한 매출 정산을 하지 않는 겁니다. 오늘은 많이 팔았으니까 돈 좀 벌었겠지. 이번 달은 손님이 많았으니까 괜찮겠지 하는 막연한 감으로 가게를 운영합니다. 그리고 통장에 들어온 돈이 모두 내 돈처럼 생각하고 일단 쓰고 봅니다. 내 상품의 재료 원가, 인건비, 고정비조차 제대로 계산 안 하고 그때그때 닥치는 대로 지출하시는 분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렇게 대충 계산하고 통장에 남는 돈이 순이익인 줄 알고 생활비, 여가비로 또 씁니다. 부가세, 소득세는 아예 생각도 못하고 있다가 세금이 나오면 당황해가지고 카드를 긁으시는 거죠. 이렇게 되면 내 사업이 적자인지 아닌지조차 알지도 못한 채 서서히 망하게 되는 겁니다. 사장님들, 제발 장사 감으로 하지 마세요. 정확한 매출 분석을 통해서 어떤 메뉴가 잘 팔리는지, 어떤 요일에 손님이 많이 오는지, 불필요한 지출은 없는지 이러한 것들을 파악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장사를 망하게 하는 최악의 행동 5가지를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나는 이 5가지에 해당하지 않는데도 장사가 안 돼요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이런 분들은 직원들의 고객 응대나 마케팅 문제일 수 있습니다. 우리 가게는 맛이 좋아서 상품이 너무 좋아서 마케팅 필요 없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요즘은 맛만 좋다고 손님이 알아서 오는 시대가 아닙니다. 수백 개가 넘는 매장들 속에서 내 가게로 손님을 끌어들이기 위해서는 이제 마케팅은 필수입니다. 그러나 나는 마케팅이 뭔지도 모르겠고 자신도 없어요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런 분들은 네이버 플레이스부터 먼저 점검해 보세요. 우리 가게를 알리는 마케팅의 시작이 간판이듯이 온라인에서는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가 바로 그 간판의 역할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장사를 망하게 하는 최악의 행동 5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마케팅 회사의 도움 없이 원하는 키워드로 place 1위를 만든 이룸씨의 노하우와 네이버 플레이스 마케팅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요. 장사에 필요한 실전 노하우들, 매출을 올리는 전략, 손님을 모으는 마케팅 방법까지 영상 올라오자마자 가장 먼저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영업 혼자 하려면 외롭고 막막하잖아요. 구독 하나로 여러분의 장사의 흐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자영업자분들 파이팅! 감사합니다.